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상으로 메이크업 하면서 저의 망한 퍼컬썰을 풀어볼까 하는데요. 그러면 일단 스킨케어부터 시작해줄게요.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앰플 토너. 일단은 그 진단 받는 곳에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약간 여러분들이 이런 곳은 가지 않았으면 해가지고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이 진단을 제가 내돈내산 한 거는 아니고 다른 업체를 통해가지고 거기서 혜택으로 받았던 건데 제네럴컨셉 밸런싱 리퀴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퍼스널 컬러 진단이 어떤 건지 엄청 러프하게 한번 체험해봤다, 무료로. 그렇게 크게 악감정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아쉬운 건 사실이니까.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 일단 제가 그 진단도 진단인데 진단 받으러 가기 전에 문제가 참 많았어요. 기한이 있거든요. 그 기한 안에 받아야 되는데 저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좀 미리미리 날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연락이 안 되니까 예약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기본 한 2, 3일은 기다려야 답장이 오고 심지어 심할 때는 거의 한 6, 7일까지 연락이 안 되셨어요. 메이크프렘 인테카 수딩 크림. 그래서 겨우겨우 연락이 어떻게든 계속 기다려가지고 돼가지고 날을 잡았었어요. 근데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을 해드렸지만 그게 한번 delay가 됐어요. 코로나에 걸리셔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이 미뤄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이해는 하지만 또다시 예약 스트레스를 받는 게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역시나 두 번째가 돼서도 연락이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그때는 좀 폭발을 했었어요. 이거는 조금 한마디를 해야겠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 사장님한테 장문의 카톡을 보낼까 해가지고 적어도 놨었는데 다른 곳을 통해서 갔기 때문에 뭔가 제가 이렇게 항의를 했을 때 그 지원해준 업체에 어떤 이미지적인 타격이 있지 않을까? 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업체한테 연락을 했죠. 그래서 다행히 그 업체는 처리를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또 며칠 기다리긴 했지만 2차 약속을 잡았어요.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17호 포슬린. 이번에 지베르니에서 베이스 라인이 완전 새롭게 리뉴얼 돼가지고 완전 새로운 분위기로 업그레이드 출시됐더라고요. 기존에 지베르니 제품 하면 이렇게 골드, 로즈 골드, 베이지 이런 느낌이 강했었는데 이번에 완전 greenery하게 바뀌어서 출시가 됐어요. 이러한 새로운 컬러감들은 모네의 지베르니 정원의 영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업그레이드된 버전은 기존 버전보다 훨씬 더 얇아지고 훨씬 더 watery해지고 또 조금 더 보송해진 느낌이어서 밀착력 있고 슬림하고 더 가벼워졌어요. 컬러감도 더 늘어나서 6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피부 톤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끔 바뀌었고 파운데이션이랑 마찬가지로 쿠션, 컨실러 역시나 리뉴얼 버전이 출시됐는데 쿠션하고 컨실러는 모두 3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
저는 17호 컬러 발라볼게요. 이 파데가 진짜 이렇게 watery하면서 엄청 얇게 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의 두께감 자체는 기존 버전보다는 리뉴얼된 버전이 더 제 취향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날이 완전 더워져가지고 요즘에 집에서 긴팔 입고 있으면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날 더워지면은 자연스럽게 보송한 마무리감의 파운데이션 찾게 되잖아요. 이게 마무리감도 되게 보송하고 산뜻하고 가벼워가지고 지금 딱 더워졌을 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여름까지 너무나 잘 쓸만한 파운데이션이에요. 왜 이런 좀 보송한 파운데이션은 화장하고 난 직후에 막 이런 부분이 하얗게 뜰 때가 있잖아요. 근데 화장하고 나서 살짝 시간이 지나고 나서 유분기가 올라오면은 그게 딱 자연스럽게 사라지면서 피부 표현이 오히려 더 예뻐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화장한 직후보다 시간 좀 지났을 때의 피부 표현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한번 얇게 가볍게 바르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지베르니 밀착 커버 컨실러 17호 C 포슬린, 이걸로 얼굴 중앙 부분 하이라이트 좀만 해줄게요. 이 17호 컬러가 파데 중에선 제일 밝은 컬러인데 제가 피부톤이 좀 밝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막 엄청나게 화사하게 올라오는 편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 컨실러는 좀 화사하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컨실러는 23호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주는데 얼굴 밝혀주거나 하이라이팅 해주기에 27호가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지금 파데도 파데지만 컨실러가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 저는 이 베이스 3개 중에서 컨실러가 정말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에 이 컨실러 진짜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제 23호로 커버를 해줄게요. 이게 진짜 얇게 착 달라붙고 커버력도 좋고 하얗게 잘 뜨지도 않고 진짜 너무 좋아요. 다시 썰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자면 한 타임당 1시간 반이라고 얘기를 들었고 이거 혜택을 준 업체에서 친구까지 같이 진단을 받을 수 있게 해줘가지고 친구랑 둘이 하니까 3시간을 생각하고 갔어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연락 문제 이슈도 있었으니까 저한테 계절별로 더 꼼꼼하게 봐주겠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예약을 잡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긴 했지만 어떻게 어떻게 잘 해결이 됐으니까 좋게 생각하자. 가서 진단 잘 해주시겠지라는 생각으로 갔단 말이죠. 근데 거기가 일단 제가 가보니까 퍼스널 컬러 말고 다른 것도 그 공간에서 같이 진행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다른 게 메인인 느낌이고 퍼스널 컬러는 좀 서브의 느낌? 물론 사람 by 사람이라 다른 거랑 같이 해도 퍼스널 컬러 진단 전문적이게 잘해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거기를 다녀왔을 때 느껴진 바는 그렇게까지 막 전문적인 진단이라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지베르니 컨실러까지 해가지고 완전 매끈하고 산뜻하고 보송하고 하지만 커버력은 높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성해줬습니다. 비바이바닐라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우 펜슬 4호 쿨그레이. 오늘은 할 얘기가 많아서 눈썹은 빠르게 그려줬고요. 에뛰드 그림자 쉐딩 3호 재조명. 그리고 브러쉬는 이번에 또 필리밀리랑 레오제이님이랑 공동 개발하신 브러쉬 출시됐잖아요. 요거를 사용해줄 거예요. 이 쉐딩 브러쉬에 대한 자세한 후기는 아마 이 영상보다 먼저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한 후기는 거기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받았을 때 그 과정을 얘기해보자면 피부도 톤을 봐주시는데 뭐 사실 이거는 점 by 점이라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이런 문제는 아니긴 하지만 유튜버분들이 받으시는 거 보면은 보통 막 기계로 많이 측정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약간 컬러 칩 같은 거 몇 가지 대보고 한 2개 정도 추린 다음에 이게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결론을 내시더라고요. 정가로 치면은 거의 10만 원 초중반대였거든요? 그래서 일반 퍼스널 컬러 진단 비용하고 비슷해요. 근데 그 가격 내고 다른 데선 기계로 해주는데 컬러 칩으로 해주는 것 자체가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은 조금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2호 크리미 핑크. 일단 이렇게 하트퍼센트 립 펜슬로 베이스를 깔아줬고 립은 완전 귀여운 신상을 사용해줄 거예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13호 쿨톤 치드. 이거 진짜 이 리본이 뭐라고 이거 하나 달았을 뿐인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 완전 컬러 맑고 화사하고 예뻐요. 제가 사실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가 제 취향은 아니었거든요. 얘는 딥하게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완전 좋아요. 완전 예뻐요. 이거 여쿨, 겨쿨 진짜 다 사용할 수 있고 쿨 걸트는 웜 톤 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노베브 립 펜슬 뒤에 음영 컬러로 음영 넣어줄게요. 이것도 아마 이 영상보다 리뷰 영상이 먼저 올라갔을 거예요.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그 영상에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이 있는 립 펜슬이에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1호 프레스티지 핑크. 오늘은 이 페리페라 신상 팔레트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일단 이 팔레트 진짜 비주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가운데 하트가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전체적으로 핑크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이 팔레트 활용도가 진짜 높아 보이더라고요. 일단 이 하트 모양 안쪽에는 쉬머한 광이 있는 블러셔 컬러, 그리고 바깥쪽에는 하이라이터 컬러가 있고 이걸 기준으로 왼쪽에는 좀 맑고 미지근한 핑크 컬러감들, 오른쪽에는 조금 더 모브기 섞이고 음영감을 줄 수 있는 컬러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펄들이 다 단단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밀착력 높게 펄 날림 없이 바를 수 있었고 보이는 컬러감 그대로 발색도 잘 되는 편입니다. 먼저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베이스 깔아줄게요. 진짜 뽀용하고 라이트하게 올라오네요. 이번에 페리페라가 진짜 기깔나게 팔레트 뽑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핑크만 사가지고 핑크 컬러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웜 톤 팔레트도 진짜 너무 구성도 좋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얘기로 돌아오자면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러 가가지고 천 대보는 거 진짜 기대를 정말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되게 다양한 컬러감들을 대보면서 어떤 게 잘 어울리고 어떤 게 안 맞는지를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싶었고 음영 컬러 두 개 섞어가지고 음영 넣어줄게요. 영상들 보면은 천을 진짜 많이 대보잖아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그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사장님이 더더욱 계절별로 꼼꼼하게 봐주시겠다고 했고, 근데 맨 처음에 어떤 천을 대보셨냐면 막 봄웜 브라이트의 뭐 대표적인 색깔 레드, 봄웜 라이트 대표적인 색깔 코랄, 이렇게 계절별로 각각 두 개씩 총 8개의 천을 먼저 이렇게 딱 대보셨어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당황스러웠던 점이 천이 글로시한 천이었다. 물론 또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글로시한 천이 틀렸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글로시한 필터가 씌워진 느낌이라 색감이 막 정확하게 느껴지지 않는 천의 느낌이랄까? 이게 같은 색이 그라데이션 되는 게 아니라 대표적인 색감이어가지고 색깔이 다 다른 컬러들이었거든요? 근데 그 대표적인 컬러 하나씩만 대보고 어떤 계절인지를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로 라인 그려줄게요. 근데 이 섀도우 팔레트 브러쉬에 묻힐 때 가루가 엄청 많이 생기긴 해요. 대신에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얼굴에 올리면은 얼굴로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8개 천을 대보고 여쿨 라이트 컬러를 베스트로 뽑으셨고 겨쿨 브라이트 컬러를 2순위로 뽑으셨어요. 근데 뭐 저는 영상에서도 옛날에 말해드리긴 했지만 저는 채도감이 있는 게 받아가지고 쿨 컬러가 겹친다면 겨쿨 브라이트 컬러가 겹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제가 여쿨 라이트 컬러 메이크업 색조들이 잘 받는 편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런 여쿨라 컬러들을 올리면 이 낯빛이 살짝 누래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 컬러가 나한테 그렇게 잘 맞는 컬러는 아니겠거니 했는데 여쿨라가 베스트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아 그럼 쿨 톤이신 것 같으니까 파란색 컬러들 몇 개 있는 천을 가지고 오셨어요. light, mute, 뭐 브라이트, 딥 이런 베리에이션이 있는 컬러감들이었는데 천을 대보는 게 그게 끝이었어요. 이게 저는 아무래도 많은 컬러들 계절 상관없이 쓰다 보니까 느끼는 것도 많다 보니까 되게 많이 물어봤었어요. 그런 답변들도 좀 전문적이지 않다라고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보통 이제 퍼스널 컬러 받고 오면은 궁금증이 해결됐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저는 궁금증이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어요. <laughs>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1호 블랙. 제가 그 퍼스널 컬러 진단 받을 때 촬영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영상도 따로 올리려고 했었는데 진단 과정도 그렇고 진단 결과도 그렇고 마음에 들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그 촬영본을 다 버리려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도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러 가는 곳 결정하실 때 그런 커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살펴보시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인 그렸던 컬러로 애교살 음영도 넣어줄게요. 이게 또 제가 제 돈 내고 갔으면 이제 거기에 컴플레인을 걸었을 텐데 어쨌든 저도 제 돈 주고 가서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컴플레인을 걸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퍼스널 컬러 끝나고 막 화장품 추천 같은 것도 해주시는데 제가 훨씬 더 화장품에 대해 많이 아는 느낌이었어요. 먼저 이 컬러로 언더에 색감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두 명이서 했으면 3시간이 지나야 된다고 아까 말해드렸잖아요. 1시간 20분밖에 안 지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펄이랑 이 펄이랑 살짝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너무 빨리 휘뚜루마뚜루 해버린 느낌인 거예요. 저도 뭐 좋게 좋게 생각하기로 해가지고 그래도 뭐 친구랑 약간 퍼스널 컬러 진단 체험판 한다는 느낌으로 잘 놀고 왔고 끝나고 친구랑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한번 콧바람 쐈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크게 막 엄청 막 컴플레인 걸어야지 막 이렇게 화난 거는 아닌데 그래도 아쉽기는 했어요. 생애 첫 퍼스널 컬러 진단인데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그리고 블러셔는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거 발색 진짜 잘 올라오네요.
컬러가 여리여리해가지고 많이 묻혀서 올렸는데 되게 잘 올라와서 되게 진하게 올라와요. 아무튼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후기 제대로 알아보고 제대로 다시 한번 받아보려고요. 최대한 올해 안에 받으러 가고 싶어요. 그리고 이 하트 하이라이터 컬러 핑크빔이 되게 강하네요. 근데 브러쉬에 잘 안 묻혀져가지고 손으로 바를게요. 그리고 이 컬러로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도 해줄게요. 스타일링을 이렇게 다 하고 왔는데 제가 아까 눈두덩이에 펄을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핑크 펄 살짝만 올려볼게요. 이게 되게 단단하게 압축이 되어 있어서 펄이 진짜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그리고 이 헤어팡팡이를 레오제이님 헤어라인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사용해줄게요. 오늘 이렇게 신상 제품으로 망한 퍼스널 컬러 진단서를 풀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쨌든 제가 그 결과를 100% 신뢰하진 못하지만 쿨 톤이라는 결과가 나와버려서 오늘 한번 이렇게 쿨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